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신화트럭 최광수입니다. 오늘 이제 1월 마지막 날인데요. 저희 매장에 3.5톤 카고 트럭을 구입하시려고 손님께서 방문해 주셨습니다. 이제 오랫동안 타시던 2009년식 90만 킬로짜리 3.5톤 카고 트럭을 판매하시고 이제 이마이티 마지막 모델이죠. 14년식의 170마력짜리 모델을 구입하시려고 저희 매장으로 방문해 주셨습니다. 자, 그럼 전 지금부터 현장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께서 지금 저희 바란 화물차 매매 단지로 방문을 해주셨고, 요 3.5톤 카고 트럭을 판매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저희 신화트럭 차량으로 구매를 하시는 약간 대차 느낌의 거래를 원하셔서 이렇게 현장에 방문하셨고, 요 3.5톤 카고 트럭을 지금 판매를 하시고 다른 차를 구매하실 예정이십니다.
아니요, 주제 일단 여기서 14년
차량은 황색깔로 조금 아무래도 세월의 흔적이 있지만 이거를 상품화를 시키면 또 어떤 모습으로 탄생이 될지 좀 궁금한 것 같고, 일단은 실내도 한번 잠깐 보고 저희 고객님이 구매하시는 차종은 어떤 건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이걸 구매하실 차량인데 고객님께서 가져오신 차량이랑 색깔이 똑같아서 저도 약간 조금 놀란 느낌이고, 요것도 지금 3.5톤 카고 트럭을 테스트를 한번 직접 해보시도록 도와드리고 계십니다. 확실히 카고 트럭은 조금 활용도가 높은 차량이기 때문에 또 이제 화물을 달고 콜 업무나 또 그런 업무를 소화할 때 아주 유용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차량이 구매하고 싶으시면 저희 신화트럭으로 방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차량도 구입해 주시고 영상도 촬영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장님, 저희 신화트럭하고 거래해 주셨는데요. 만족해 주시는 만큼 신화트럭 화이팅으로 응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굉장히 기분 좋은 하루를 보냈습니다. 충북 음성에서 아침 일찍 오셨어요. 오랫동안 하고 계시던 3.5톤 카고 트럭을 판매하시고 이제 새 차로 구입을 하시려고 하셨어요. 전화 통화를 하는데 좀 굉장히 마음이 좀 울렸던 그런 전화 통화였었습니다. 화물업을 오래 하셨는데 이번에 차가 마지막 차라고 생각을 하고 5년에서 10년 정도 타실 예정으로 차량을 구입하신다고 하셨어요. 너무 비싼 차량 말고 중간 정도 금액대에 주행거리가 조금 있더라도 좋은 차량, 좀 까다로운 요구 조건이 있었지만 저도 이제 어르신께서 마지막 화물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조금 더 신경을 써서 계약을 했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차량은 이제 13년 11월 등록 14년식으로 등록이 된 170마력짜리 이마이티 3.5톤 슈퍼캣 카고 트럭을 구입하셨고요. 사장님 하시는 사업 대박 나시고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